안녕하세요. 두미콘데요. 저희는 이제 인천공항 제2터미널에 도착했어요. 저희 드디어 발리로 떠나는 날이고요. 제 옆자리는 지금 정민이랑. 어때요? 3년 만에 지금 해외여행인데.
지금 너무 감회가 새롭고요.
네네.
너무 다 떨리고요.
저도 너무 떨려요. 아니 몰랐는데 얘들아, 서울역에 가면 공항처럼 똑같이 체크인을 해가지고 수화물이랑 이런 걸 다 맡길 수가 있고 우리 비행기에다가 너 실어준다는 거야. 나 그런 거 깜짝 놀랐잖아. 콜밴이 너무 비싸가지고 조금 우리 저렴이로 움직여보자 했는데 이게 훨씬 더 쾌적한 것 같아, 그치?
맞지?
그 공항 가가지고 그 무거운 거 끌고 다니면서 줄 서고 사람 많은 데서, 그러니까 이런 꿀팁들을 알고 해외여행 가야 된다니까?
줄 서고.
제 기분이 어떠세요? 아, 여기 해외여행 자주 가시지?
아니 맞아, 뭐 이 정도쯤이야.
<laughs> 진짜 얼마만에 공항인지 모르겠어. 기분 너무 좋고 공항 오니까 너무 기분 좋고 너무너무 행복해.
저는 민스콘데요. 오늘 우리 재밌게 놀 거예요.
정민컨데요.
잠깐만, 우리 한번 웃고 시작하자.
둘, 셋. <laughs> 혹시 영어로 막 예약 같은 거 잘 하실 수 있어요?
Yes.
나도 잘해. Excuse me? 패딩 맡길 거야?
패딩 맡기잖아. 더워 죽겠어. 나 모자도 벗고 싶고. 오, 진짜 인천공항 오랜만에 오니까 고래 뱃속 같아. <laughs>
도심공항 짱.
도심공항?
도심공항은 절로 들어가면 되는 거야. 이게 절로 들어가면은 바로 그냥 쑥 들어가는 거야.
왜?
우리 저기 서울역에서 도심공항에서 체크인 했잖아.
아, 진짜 그러면 우리는 그 줄 쓸 필요 없는 거야?
수화물도 맡기고. 그럼 바로 가는 거지.
야, 민지야, 너 진짜 똑똑해. 확실히 해외여행 많이 다니는 게 진짜 부티가 난다.
아니 이 정도는 기본이잖아.
아, 진짜.
가자, 따라와, follow me.
같이 라면 하나 또 진짜 오랜만에 만져봐.
네.
네. 아, 너무 잘 쓰신다.
현금하고 나머지 카드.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넣으면 돼. 야, 모자.
민주야.
<laughs> 아, 나 이거 그냥 착용해야 돼. 내가 이러면은 진짜 다 버려. 내가 물욕이 없잖아. 그러니까 버려.
진짜 그거 언니한테 버려.
<laughs> 길거리에 버려. 아니야.
아, 나한테 버려.
나 또 그 꼴 싫어하잖아.
아, 나한테 버려.
나 또 그 꼴 싫어해.
아, <laughs> 배고파요. 되게 여행 유튜버 된 것 같고 기분 너무 좋다. <laughs> 오늘 여기 한번 가가지고 쇼핑 한번 싸르륵 해볼게요.
가격만 물어만 볼게요.
<laughs> 두미의 무릎만 볼게요.
볼게요.
시작해보겠습니다. 괜찮다. 다음에 올게요. <laughs>
한국인 척 하면 안 되겠다. 똘첸 중국어.
나는 일본어 이쿠라 데스까? <laughs> 열심히 고기를 옮겨 나르는 우리 민지씨.
네, 맞아요.
떡볶이, 꼬리곰탕, 콘프로스트, 날치알 비빔밥 요렇게 한번 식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 타기 전에 너무 많이 먹으면 또 기내식도 먹어야 되잖아요. 우리 비빔밥.
아니 혹시 그 먹방 유튜버 두양님 맞으시죠?
네, 맞아요.
진짜 맛있어.
꼬리곰탕에 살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맛있다.
아우 배불러. 과일 먹을까? 과일 안 신기하게 진짜 여행자 보험 했어? 인도네시아는 거기서 코로나 걸리면 병원비가 2천만 원이래.
근데 그거 안 걸리면 되잖아.
네, 들어가서 물어만 볼게요. 지갑 하나 샀어요. 저희가 타고 갈 비행기 Korean Air. 저 진짜 이거 비밀인데 국적기 처음 타봐요. <laughs> 어? 톱스타가 타는데 비행기가 너무 작은 거 아니야?
톱스타도 톱스타.
안녕하세요. 여러분 따라오세요. 나는 화장실 가까운 게 좋아서 화장실 바로 앞에 있는 자리를 select을 했어요. 잠들기 위해서 책을 한 권 준비를 했고, 에어팟. 그럼 여행을 시작 한번 해볼게요. 드디어 발리 도착. 수잔, 민주 수잔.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지금 현재 시간이 40분이거든. 11시 40분에 떨어졌는데 3시간 동안 집을 못 들어가고 있어. 지금 차가 너무 막혀서 결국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고 있어. 2시 57분인데 어우, 기절할 것 같아. 숙소 들어가면 기절할 것 같아. 그냥 아예 지금 막 웃고 자시고 떠들고 놀 만한 정신이 하나도 없어. Happy New Year! 우와, 우와,
와우.
와, 대박.
미쳤다.
너무 이뻐. 와. 발리 도착해서 미나리 에센스 한번 써볼게요. 와, 근데 발리가 도로가는 좁은데 오토바이들이 너무 많이 다녀서 공기가 너무 안 좋은 거야. 우리나라 미세먼지 초강이라고 나와 있을 때에도 이 정도로 공기가 나쁘지 않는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자연 풍광을 보러 오는 곳이잖아 여기는. 그러니까 해안가가 있는 것 치고는 공기가 너무 안 좋아.
갑자기 뷰티 유튜버처럼 스킨케어 하는 거 보고 놀랐지 얘들아. 아우, 내가 추운 걸 너무너무너무너무 싫어해가지고 겨울에 보일러를 엄청 빵빵하게 튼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지 잘 보면 코 옆에 내 피부에서 보기 힘든 여드름이 탁 하고 났어. 안 그래도 이번에 제품 테스트 때부터 사용해본 스킨푸드 미나리 에센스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 얼마나 빨리 진정되는지 테스트 한번 해보자 같이. 얼마나 내가 마음에 들었으면 이놈을 발리까지 가지고 갔겠어.
지금 보면 아침에 수영한다고 노느라 엄청 빨개졌거든? 진정이 지금 많이 필요해요. 내가 원래 엄청 하얘가지고 햇빛에 노출이 되면 엄청 취약한 피부라 가지고 지금 잠깐 한 시간? 여기 뒤에 보이는 마당에서 놀다가 왔는데 계속 이런다. 시뻘게 선크림을 듬뿍 발라주고 에센스. 태양광에 노출이 너무 많이 돼서 평소 바르는 거의 양이 한 2배 정도를 짜서 좀 듬뿍듬뿍 발라줄게요. 와, 땀을 진짜 엄청 흘리게 돼요 이 나라가. 너무 오랜만에 여름을 맞이하니까 와, 적응이 안 돼. 너무 더워서.
좋아요랑 댓글 한번 부탁해요. 오늘 발리 첫날 시작했는데 어떠세요?
한 것도 없는데 너무 피곤하네요.
지금 새벽 5시예요. 우리 잘 자고 일어나서 여행을 재미나게 한번 시작해 봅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Night.
Good night.
엎드린 상태에서 발과 손을 교차로 터치해주세요. Come on! 터치입니다. 마찬가지로 양발과 손을.
죽을 것 같아. 내가 발리 오기 전부터 몸매 관리한다고 고강도 서킷 트레이닝을 해가지고 한 3kg를 뺐거든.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우와, 땀이 너무 많이 흘렸어.
우리가 발리에 와서 첫 끼를 먹으러 온 페스카도 발리입니다. Bye, thank you.
우와.
먹어볼게요.
한 입만.
진짜 까매.
완전 와.
음,
야, 밑에 있는 부분 먹어봐. 그을린 부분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아, 우준이 진짜 욕심 많은 스타일이야.
제가 식욕이 좀 있잖아요.
저희 발리판 삼치기 중인데요. 너무 재밌어요. 남이 태워주는 오토바이 너무 좋다. 아, 시원해.
왜? 오오오오오.
<laughs>
오케이. Let's go. 무서워 죽겠어. 어머, 여기 내리막길이야. 어떡해. 꽉 잡아. 어머, 어머, 어머. 아, 우리 먼저 가고 가면 되지, 쟤네들은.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저희는 이제 데우스 엑스마키나 쇼핑하러 가요. 여기는 그 데우스 매장이 엄청 크더라고. 원래 집 나오면 개고생이라잖아요.
맞아요. 뭐니 뭐니 해도 서울, 한국이 최고죠.
서울 한국 경리단 이태원이 최고예요. 야, 우리가 첫 번째로 도착했어. 여기 데우스 엑스마키나인데. Happy New Year. 유튜버.
YouTuber.
야.
Can I take your
아, yes. 야, 사진 찍자.
Hello.
Hello.
Happy New Year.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Hello.
Hello.
Happy New Year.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Terima kasih. 너무 귀여운 거 많다. 너무 귀엽다. 얘가 7, 8, 56. 한 6만원 돈 되는 거네. 아, 한국보다 훨씬 싸네. <laughs> 진짜 큰 손 나셨네요. 저 회원님 쇼핑 좋아하는 거 알고 계시죠? 요거 하나 사기로 했어. 수영복을 너무 안 들고 와가지고 하나 샀어야 돼서. 네, 구매했어요. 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수영복이랑 나시랑 하나 샀어요. 하도 한국보다 너무 저렴해가지고 한번 카드를 끌으니까 열심히 끌고 싶네. 지금 여기서 은으로 되어 있는 stone을 하나 샀거든. Stone 목걸이를 움직이면 막 파란색으로 바뀌었다가 노란색으로 바뀌었다가 막 이러거든. 지금 파란색으로 보이잖아. 또 어떤 각도로 보면은 이게 빛을 받는 방향에 따라서 컬러가 되게 다양하게 나오더라고. 자, 발리의 쇼핑센터 기념품 가게 같은 총집합체가 여기에 모여 있어요. 러브 앙코르. 앙코르 맞나? 아, 태양도 너무 뜨겁고 서울에서는 지금 상상도 할 수 없는 이 더위가 너무 행복해. 여기 오니까 나 태닝되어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내가 너무 하얘 보여. 그냥 허해 나 혼자. 그래서 태워보려고 헐헐 벗고 있어. <laughs>
왜?
힘들어. 더워서.
더워서 그래. 먹어봐. 당충.
그래, 당 충전하면 또 괜찮아져.
이게 너무 맛있다. 네, peanut butter.
공개하러 먹어봐.
당이 없어서 그런가? 진짜 맛있다.
Oh, good. So good.
100번 안 나와?
맛이 없는 맛인데?
이거 이름이 레이디 가가 볼?
볼이래.
레이디 가가 볼.
민트 빼? 네.
돼지볶음밥이고 코울슬로고 볼로네이즈, 돼지고기 튀김, onion ring, leaf, 사테.
이거 뭐야?
이거? 그 돼지고기 튀김.
치킨 같은데?
이건 뭐야?
이거
짜다.
아, Original Coke please.
인도네시아 음식이 한국인 맛이 잘 맞네.
저희는 스미냑에 있는 클럽을 한번 가보려고 출발하고 있어요. 또 역시나 오토바이 그랩을 타고 기분이 너무 좋네요.
대한민국에서는 볼 수가 없었던 파도의 높이야. 우와, 지금 여기 바람이 엄청 불거든? 그러니까 지금 내 머리를 좀 봐봐. 이게 이 정도로 바람이 엄청 많이 분단 말이야. 이렇게 하면 머리가 이렇게 되고. <laughs> 테이블을 예약을 해가지고 내일 진짜 신나게 놀러 오기로 했어. 일로 여기부터 하나, 둘, 셋.
두미야, 데뷔하고 싶다. 네네. 오늘은 될 것 같아.
내일은, 모레는, 1년이면 똑같아.
아, 네, 네.
똑바로 하자.
어제 왔던 포테이토 헤드 비치 클럽에 다시 왔는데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사람이 진짜 많고 내 인종도 너무 많고, 아, 뭔가 내가 내 자신이 되게 힙해진 느낌? 아우, 깜짝이야. 아, 네. 포테이토 헤드에서 우리가 안 좋은 자리를 얻고 있었거든? 딱 우리가 어제 놀았던 그 자리가 비어있는 거야. 엄청난 많은 단계를 거쳐가지고 자리를 바꿔버렸어. 여기서 제일 view 좋은 자리에 앉아서 석양이 떨어지는 걸 구경하면서 밥을 먹으려고. 어제랑 다르게 사람이 되게 많아. 두루미들아, 뒤에 파도 보여? 한국에서는 이만큼 정도로 파도가 이렇게 세게 안 오는데, 근데 이렇게 파도가 많이 부는데도 배 타고 나가면 여기 수심이 별로 안 깊어. 너무 귀여워. 여기는 짐바란 수산시장이라고, 서울로 치면은 서울에는 이렇게 바다를 안 끼고 있지? 마산 어시장 같아. 선창 마산 어시장 같은 그런 느낌이고, 여기 안에 들어가서 수산물을 사가지고 이 옆에 있는 식당들 가가지고 뭐 익히는 방식을 선택을 하면 된대. 뒤에 바다 색깔 보여? 바다 색깔이 진짜 에메랄드고 너무 깨끗해. 혹시라도 이런 데 오면은 아, 뭔가 물도 안 깨끗한 데서 잡은 물고기를 먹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엄청 하고 있었는데 여기 오니까 생각이 달라져. 물이 너무 깨끗해. 여기서 서서 봐도 바다 아래 땅바닥이 보여. 앞에 저렇게, 아우 또 냄새야. <laughs> 아우 냄새야. 애들은 지금 안쪽으로 들어갔고 나는 밖에서 기다리기로 했거든. 난 바닷가 출신인데 회라든지 이런 거 잘 안 먹거든. 생선 냄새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안에 들어가지 못했어. 미안해 두루미들아. 안 그럴 것 같아 보이는데 오빠 좀 까탈스럽지? <laughs> 얘들아, 나 코를 막고 한번 들어와 봤어. 너네가 생각해보니까 보고 싶어 할 것 같아서. 꼴뚜기. 와, 진짜 싱싱하긴 하다. 진짜 싱싱하다.
Follow me.
에휴.
오, 랍스터.
This 1 kilo. Yeah.
한국보다 많이 싸지. 560이면은 한 4만원 돈 되겠다. 이거를 사서 가지고 와서 이런 식당에 와가지고 이렇게 조리를 해 먹는 거야. 이게 다 우리 거거든. <laughs> 이렇게 어우, 진짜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맛있게 잘 구워주세요.
아, 한 번 더 해.
미쳤다. Crab 구이야 이게. 진짜 미쳤어.
수미야, 먹고 싶어?
<laughs>
살이 부드러워.
와, 랍스타 미쳤어. 와, 랍스타 괜찮아.
야, 그냥 이렇게 뜯어져.
껍질도 되게 연하다.
랍스타.
야, 뜨거울 때 랍스타 먼저 먹자.
랍스타 진짜 맛있어.
그래?
미쳤어. 도미구이까지. 한상 차리면. 애기를 달고 있어. 대박. 애기가 저기 매달려 있어, 엄마한테. 여기 빠당빠당 beach인데 여기는 이렇게 절벽 사이를 기어 내려가면 화려한 beach가 나온다네. 두루미들아, 여기가 우리 숙소에서 2시간 거리인데 여기 너무 예쁘다 그래가지고 한번 놀러 와봤어. 원숭이를 조심하래. 와, 대박. 와, 저기 보여? 색깔? 와, 와, 미쳤어. 미쳤어. 와, 이런 색깔 바다는 처음 봐. 대박. 어떡해. 이야, 너무 예쁘다. 야, 쩔어.
와, 진짜 환상이다. 그냥 와, 와랑 어떻게라는 말밖에 안 나와. 오늘 밤에 한국으로 다시 들어가는데 가기 직전에 와서 그런지 더 뭐라 그래, 더 막 감회가 새로워. 진짜 이제 아쉽지 않고 딱 즐길 거 다 즐기고 가는 느낌이다. 친구들 덕에 정말 신나는 여행을 보냈고요. 앞으로 여기서 푹 잘 쉬고 재밌게 놀았던 기억을 갖고 한국에 가서 더 더 더 열심히 살 거예요. 두미들도 새해에 파워풀하게 힘내서.
자, 이제 두미의 폭식 채널은 이만 마무리하고 <laughs>
저게 제 채널명인데요. 무슨 소리 하신 거죠? 폭식 채널? 안녕하세요, 폭식 채널이에요.
저희 폭식 채널은 이제 인도네시아 발리 여행을 마무리하고 발리 덴파사르 공항으로 다시 도착했습니다. 저희 폭식 채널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너무 부드러워. 난 아침 간단하게 이렇게 그냥 시리얼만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하거든.
뼈봐.
<laughs> 나 이렇게 오래 담가놔서 눅눅해진 시리얼이 참 맛있더라.
근데 친구들이 쓰는?
응?
핑크는 꽉 찼었어?
아, 근데 우진아 너무 좋아. 좋은데 근데 지금
내 친구들이 발리 음식
맛있다.
아, 딴 거 먹어. 이것도 소스인 거야.
근데 뭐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 지금.
그래. 이빨에 고춧가루 빼래.
당첨되셨습니다.
약간 무슨
숯불향이 나면서 불향이 나, 특이해.
이상한 무슨 딱풀 맛 나잖아? 왜?
잘 먹고 있어.
딴 것도 먹어볼까? 어떻게 했어?
우와, 새우살.
그냥 이렇게 뜯어져. 랍스타야.
아, 뜨거워.
아, 미쳤어, 가리비.
예, 한번 세척.
나리 나리 미나리 나리 나리 미나리 스킨푸드 스킨푸드 미나리 에센스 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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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킨푸드 스킨푸드 미나리 에센스. 앞에도 얘기했지만 진짜 광노화에 엄청 취약한 사람이거든. 햇볕을 많이 받으면 피부가 갑자기 막 뒤집어지고 두드러기가 막 올라오고 잔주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막 드글드글 올라오면서 피부 컨디션이 엄청 안 좋아진단 말이야. 그래서 한국에 돌아오고 나서도 이 미나리 에센스를 엄청 꾸준히 발라줬거든. 진정 그리고 피부 밸런스를 맞춰주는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믿고 한 20일? 10일 정도를 방금 발라줬던 양만큼 많이 발라줬었거든. 그랬더니 지금 봐봐. 여기 뜨지? 여기 엄청 커다란 수포 같은 여드름이 올라와 있었거든. 그런 것들이 지금 싹 다 들어갔어. 지금 얼굴에 트러블이 거의 많이 없어지고 진정이 된 느낌이야. 그치? 햇볕 많이 받아서 광노화에 갑자기 또 추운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날씨 변화도 엄청 많이 심하게 있었는데 이 미나리 에센스 덕분인지 진정이 빨리 되고 회복할 수가 있어서 나한테는 굉장히 잘 맞는 제품이었던 것 같아. 이거 1월 한 달간 올리브영에서 미나리 에센스랑 그리고 미나리 패드가 함께 들어가 있는 기획 세트를 무려 35%나 할인해가지고 지금 판매하고 있다니까 해외여행 갔다 왔거나 아니면 보일러 빵빵하게 틀어가지고 피부가 뒤집어진 친구들 같은 경우에 빨리 미나리 에센스 만나서 진정 시켜보도록 해요. 알겠죠? 나 믿고 올리브영으로 빨리빨리 뛰어가자. 알겠지? 아, 그리고 두루미들아, 내가 요전편에 많이 아프다고 했잖아. 이거 다시 한번 일러줘야 될 것 같아서 한 번만 더 메시지 남기도록 할게, 너희한테. 이번 독감 안 걸리는 게 최고인 것 같아.
나는 입원해본 적도 없고 어디 병원 신세를 져본 적도 없고 막 아픈 거를 계속 달고 다니면서 오랫동안 지속시키는 사람이 아니거든. 이번 독감은 무려 한 10일 정도를 집에서 고생했던 것 같아. 처음에는 열도 안 나고 컨디션이 안 좋고 열도 조금 나. 소화불량이 엄청나게 와서 두통이 빡 오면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 그렇게 자주 아프지 않는 내가 아프다고 할 정도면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나의 이 진정성 느껴져? 절대 걸리지 말자 얘들아. 알겠지? 그럼 우리 건강하게 또 다음 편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얘들아 건강해. 알겠지?